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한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오늘 하루 가운데에서도 정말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더 거룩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의 거룩함을 위하여서 정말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안에 있는 다 해결되어지지 않은 죄, 특별히 반복적으로 짓고 있는 우리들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반복적으로 짓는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한다는 것은 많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우리의 반복되어지는 죄들을 주님 앞에 고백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반복되어지는 죄가 끊어지는 그런 거룩한 오늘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믿음에 속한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바울 사도는 어, 어제 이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가지고 믿음이라는 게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먼저는 삼 장까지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에 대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말씀해 주시고 계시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완벽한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여기에 서 있는 저도 그런 면에서 그런 면에서 너무나 큰 죄인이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죄인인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제 믿음에 속한 자의 삶이 어떠한 것인가, 믿음에 속한 자라는 것이 어떤 것을 의미하는가라는 것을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먼저 십삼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이제 상속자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믿음을 상속받는 것처럼 여겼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으로 태어나는 자들은 자연스럽게 다 이제 구원받는 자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나가 다 구원받는 사람들이고 이스라엘 사람 외에 다른 사람들은 다 구원받지 못할 사람들. 그래서 택한 백성과 택함받지 못한 백성으로 사람들을 구분하는 그들의 마음, 생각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상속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십삼 절 말씀해 보시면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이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멘. 아마 우리가 율법을, 율법을 통해서 그 구원을 상속받았다고 한다면 사실 아직까지도 우리는, 아니 아직까지도가 아니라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한 것, 분명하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종교성도 뛰어난 우리 대한민국을 택하지 않으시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했는지 그것은 알 수가 없, 없습니다. 그렇지만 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아마 지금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은 상태에서 또 만약에 구원이라는 게 그 율법의 전통에 의해서 상속되어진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도 옛날 우리 선조들과 같이 아침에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있는 게 아니라 정한수를 떠놓고 이렇게 손을 빌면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했을 것이고, 또 오래된 고목만 있으면 그 고목 근처에 가서 고목에 가서 상 펴놓고 제사를 지냈을 것이고, 지금도 몸이 아프면 무당을 불러서 쌀 한 가마니 갖다 놓고 굿을 하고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구원이 그렇게 율법 가운데에서 진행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믿음 가운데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일 처음 말씀을 맡은 자가 아니었지만 정말 하나님의 큰 사랑과 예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가운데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그 상속자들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깊이 오늘 하루 가운데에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상속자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이 믿음의 상속을 우리 후손들에게도 아름답게 흘려보내줄 수 있고, 또 우리 주변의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우리 주변의 삶, 삶 가운데에서 만나게 되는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상속자로서 믿음을 흘려보내줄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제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 조상이라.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우리 믿음의 조상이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이고 한 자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대전명성교회 공동체는 이렇게 남남이 모여진 공동체가 아니라 남인 줄 알았지만 형제가 모여진, 자매가 모여진, 남매가 모여진 공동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제가 우리 대전명성교회에 부임한 이후에 가장 많은 인원이 새벽 예배에 나왔는데 <laughs> 우리가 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 모두가 뭐 목사라는 직분을 가지고 있고 또 권사님이라는 직분, 또 집사님이라는 직분을 가지고 있고 선교사님 직분을 가지고 있고 청년이라는 직분을 가지고 있는데 다 사실은 하나님 안에서 형 동생이고 누나 동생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렇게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더 사랑하고 믿음의 상속자로서 같이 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또 믿음을 또 상속시켜 나갈 수 있는 우리 대전명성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었던 믿음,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이 무엇이냐? 죽은 자를 살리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라고 믿는 것입니다. 또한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들 이 믿음을 이성 앞에 많이 세워둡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만 상식은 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죠. 교회 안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인격적이시기 때문에 상식적으로 일하십니다. 하지만 그 상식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께 상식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우리는 믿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아마 대전명성교회가 세워지기까지도 우리 담임 목사님의 믿음이 없었다고 한다면 이 건물이 세워졌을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어느 누가 천만 원 가지고 땅을 사서 건물을 짓겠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이제 사역을 하다가 여기를 내려오다 보니까 이제 이 제가 사역하는 교회가 궁금해서 제가 바로 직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또 전에 사역했던 교회들에서 이렇게 한 명씩 이렇게 내려와서 보고 가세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개척교회에 어려운 교회에 있다고 하니까 아 그렇구나 하고, 목사님 제가 가서 같이 이제 지나가는 길 한번 들렸다 가고 싶어요. 목사님 교회 보고 싶어요. 이렇게 하고 오셨다가 이게 다 깜짝 놀라시는 거죠. <laughs> 목사님 건물이 이렇게 예쁘고 좋은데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습니까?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이 건물 자체가 믿음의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그것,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고, 목사님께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그 믿음이 분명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가 건축되어질 수 있도록 그 길을 이끌어 가셨죠. 그것은 어떤 것을 말씀하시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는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사라에게 모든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사실 아브라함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아브라함 때에 보였던 결과는 아들 한 명이었습니다. 아들 한 명. 그런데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이 그 아들 한 명을 두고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열국의 아버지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신 말씀과 사라에게 열국의 어머니가 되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을 믿음으로 믿었을 때에 결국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육신의적으로, 육신적으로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조상이 되게 만드셨고, 영적으로는 믿음의 조상이 되게 만드셔서 지금 아브라함의 자녀의 수를 진짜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만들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이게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죠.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그 일하시는 것이 우리 때에 내 눈앞에 보이는 지금 현실에 다 보여주실 수도 있으시지만, 그게 아니라 내 때가 아니라 그 이후의 때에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에서 상식적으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몸부림쳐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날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음이 결국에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아무것도 바랄 수 없는 중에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들이 가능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안에 우리가 한 가지 깨닫게 되는 게 무엇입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마음에 떠오른 것은 조급함이었습니다. 조급함. 오늘 말씀에 아브라함을 이렇게 멋있게 말씀하시고 있지만 사실 아브라함도 믿음의 눈이 흐려졌을 때에 그 마음에 조급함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열국의 아비와 열국의 어미로 삼으시겠다고 하셨던 하나님 말씀을 붙잡았지만 믿음의, 믿음이 약해졌을 때에 그 안에 조급함이 생김으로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출산하지 않았습니까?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은 조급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도 사역을 하면서 특별히 파트타임으로 전도사로 사역을 하다 보니까 제 안에 엄청난 조급함이 생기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제 안에는 확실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게 어떤 것이냐면 분명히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어린 영혼들을 세우실 것이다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랬지만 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기 시작했냐면 내가 있는 동안에 이 아이가 세워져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파트 사역자들은 언제 교회를 떠나갈지 모르잖아요. 언제 사임하게 될지 모르잖아요. 교회에서 나가라고 하면 나가야 되고 또 제가 또 움직여야 될 일들이 있으면 움직여야 되고, 그러니까 사역자들은 기본적으로 일 년살이를 하게 되는 거예요. 일 년살이. 일 년을 살다 보니까 제 마음에 엄청나게 조급하게 되는 거예요. 일 년 안에 처음에 제가 사역했을 때 사, 오, 육 학년 친구들이 팔십 명이었고 한 구십 명 정도 됐는데 그 구십 명의 아이들을 일 년 안에 정말 믿음의 사람으로 바꿔놔야 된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제 마음에 확 조급함이 생겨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사들을 압박하기 시작하는데요. 이거는 뭐 정말 교사들을 쥐잡듯이 잡는 거예요. 야, 아이들을 세우려다 보니까 교사가 지각을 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교사가 모범이 되어야 되는데 지각을 하고 있으면은 나이 드신 선생님이나, 제가 그때 처음 사역한 게 스물네 살이었습니다. 스물네 살짜리 전도사가 사십 넘은 선생님을 불러다 놓고 <laughs> 잡들이를 하는 거예요. 막 선생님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이러면서 막 말씀 갖다 놓고 막 이렇게 하면은 막 애들 어떻게 막 되냐고 막.
권사님 어떠실 것 같으세요? <laughs> 전도사가 하는 얘기니까 듣지만, 그죠 권사님? 전도사가 하는 얘기니까 듣지만 참 이게 아마 선생님들도 쉽지 않으셨을 거예요. 특별히 저보다 나이가 어린 서, 선생님이다. 아니, 죽는 거죠 그냥. 나이가 많으신 선생님들한테도 제가 뭐 가, 뭐 가감없이 잡들이를 해버리는데 저보다 나이가 어린 선생님들은 더 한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한 장로님을 통해서 저한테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조급해하지 말라고. 그 장로님은 초등부랑은 상관없는 분이셨어요. 저랑 개인적으로는 같은 교회에 있었지만 그 교회의 장로님도 아니셨고 다른 교회에서 시무하시다가 은퇴하실 때쯤 되셔서 이제 교회를 이제 그 뭐랄까 담임 목사님, 제가 섬겼던 교회 담임 목사님과 이제 주일학교 때 부장과 전도사로 계셨던 관계가 있어서 마지막, 마지막 사역은 이 전도사님이었던 목사님하고 사역하고 싶어서 오신 장로님이셨거든요. 그 장로님과 개인적으로 친분이 생기게 되면서 장로님께 저를 딱 부르시고 저한테 조급해하지 마세요라고 딱 말씀하시는데, 아, 제 마음에 아, 내가 믿음이 있지만 조급함이라는 것을 마귀는 이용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하게 됐고, 그때부터는 제가 바뀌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선포하고 몸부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기도할 때 하나님께 주셨던 마음이 무엇이냐면, 아, 내가 있을 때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었어요. 내가 이 교회에서 사역할 때가 아닐 수도 있겠구나. 그러고 보니까 아이들이 왜 이렇게 예뻐요? <laughs> 그전에는 예배 시간에 조금만 떠들어도 막 뭐 있으면 막 던지고 싶고 막 이랬는데 떠드는 친구들도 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늦는 선생님들도요, 같이 동역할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과 이 교사들, 저는 떠나가지만 교사들은 안 떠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과 이 교사들이, 교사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 그 모습이 기대가 되고 그 모습이 소망이 되다 보니까 정말 그 교회 주일학교 초등부를 제 전심을 다해서 축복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믿음의 눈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때가 아닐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기 때문에 대전명성교회에 와서도 대전명성교회의 뭐 여러 가지 부채들이 해결되는 문제나 또 대전명성교회가 부흥되어지는 문제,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세워가고 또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쥐어짜내서 그 일들을 감당해야 되는 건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때에, 제가 목회하는 때에 이 일들이 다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아브라함과 같이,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의 눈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처럼 때가 되면 언젠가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심으로, 그 하나님을 믿으심으로 조급해하지 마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 교회를 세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특별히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가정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너무나 소중한 공동체 아닙니까? 어느 무엇과도 어떻게 보면 끊을 수 없는, 인간적으로 절대 끊어질 수 없는 너무 소중한 그 공동체, 그 가정을 포기하지 마시고 믿음의 눈으로 그 가정을 바라보심으로 말미암아 그 가정을 세워가시고, 또 주변의 우리 직장과 사업장과 그리고 모든 환경들, 학업, 학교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눈으로 그 모든 것들을 바라봄으로, 바라보심으로 말미암아 그 공동체를, 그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보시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특별히 이십삼 절에 보시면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하나님께서 미리 택하신, 창세전에 미리 택하신 우리도 위함이니, 그 아브라함의 믿음으로부터 온 의가 아브라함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아직 태어나지 않은 그 하나님께 택한 모든 백성들을 향해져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아브라함과 같은 의인이 되어, 되어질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하신 그 의를 우리가 경험하시는 하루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정말 아브라함과 같이 정말 축복의 통로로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복으로 부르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의가 우리에게까지 내려와서 우리도 여전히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으로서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의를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복은 절대로 세상의 부유함이나 이 세상의 모든 명예와 모든 권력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에 있음을 우리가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행하심으로 오늘 하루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 원하시는 그 축복을 받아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언약의 상속자로 살아갑니까? 믿음이 아닌 세상의 것으로 상속자가 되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나를 둘러싼 환경이나 사건을 상식의 눈으로 바라봅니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반응합니까? 현재 힘든 환경이나 고난 가운데에서도 예수님의 고난을 믿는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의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오늘 하루 이 세 가지의 질문을 묵상하시며 주님 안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긍정의 눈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살아가시는 진정한 그리스도인, 우리는 긍정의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마귀가 주는 그 긍정이라는 그 속임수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믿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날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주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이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믿음의 눈으로 붙잡습니다. 주님, 아브라함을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것이 믿음으로 우리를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고 우리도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우리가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상속자로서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믿음의 눈으로 이 땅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영혼을 세워가고 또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우리와 동행하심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축복의 통로로 또 우리를 사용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승리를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